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밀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제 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와! 암튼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자면 전에 제가 짧게 한 50초 정도 되는 쁘넥도 후기 영상을 올렸는데 자세히 얘기를 못해드려 이렇게 긴 영상으로 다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자, 그럼 우선 팝업 첫날 현장을 영상으로 잠깐 보고 오실까요?
야, 너무 귀엽다.
네, 전 솔직히 첫날이 제일 빡셀 줄 알았는데 쁘넥도 팝업 트위터로 현황을 찾아보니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첫날 갔을 때 이제 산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포카홀더, 쿠션, 키링 총 84,000원어치를 이제 현장에서 샀습니다. 참고로 랜덤 포카는 바로 운 좋게 운하기를 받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산 것들 이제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쇼핑백부터 보여드리자면 귀여운 쁘넥도들이 이제 그려져 있고 참고로 반대편에도 그냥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자리가 좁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쇼핑백은 바닥에다가 <laughs> 놓고 촬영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우선은 요 포카홀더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근데 운학이 물건들이 전부 다 <laughs> 흰색이어가지고 좀 뜻할까봐 살짝 걱정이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뭐 요런 것들은 귀여우니까 봐주도록 합시다. 그냥 귀여움으로 합의를 봐봅시다. 요런 거는. 자, 너무 귀엽죠? 우리 운학이 포카 홀더. 암튼 뭐 요런 식으로 아주 아주 귀여운 운학이입니다. 근데 제가 이게 아이돌 덕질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요 두 개 중에 어디다 포카를 넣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이제 이 포카홀더는 또 이제 자리가 없는 이유로 한번 또 옆으로 치워놓겠습니다.
아, 참고로 이 아이디 카드는 이따가 랜덤 포카랑 이제 키링 포카랑 이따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번에는 이제 plush 키링, 인형 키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운학이를 샀긴 했고요. 아, 근데 뭔가 살짝 미련이 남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명명이까지 지금 2차 판매에서 주문을 한 상태입니다. 위버스에. 네, 암튼 요런 식으로 아주 귀여운 우리 운학이 키링입니다. 아, 참고로 이 포카는 제가 그냥 친구한테 앨범에서 받은 포카여가지고 딱히 상관없고요. 자, 그럼 이제 요 포카들은 옆에다가 치워놓고 이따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모아서. 자, 이제 대망의 우리 운학이 쿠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 이게 솔직히 제일 마음에 들어요, 쿠션이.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운학이 쿠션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두께가 두껍더라고요, 생각보다. 아주 솜을 빵빵하게 넣어주신 건지 아, 너무 좋습니다, 이거. 인형 키링이랑 쿠션 이제 두께라 해야 되나? 그게 같고 심지어 쿠션이 살짝 더 두껍거든요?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자, 그럼 이제 한번 포카를 다 같이 한번 봐봅시다. 네, 일단 요거는 아이디 카드고 이 아이디 카드를 처음에는 이제 요 달링이를 받았었거든요. 근데 현장 앞에 많은 분들이 계셔서 한번 이제 들고 홍보하듯이 약간 달링이랑 바꿔주세요라고 이제 펼치고 다녔는데 아, 어떤 천사님께서 저와 이제 운학이로 바꿔주셨습니다. 자, 그러고 이제 한번 키링 포카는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아, 진짜 이번 키링 포카 운학이가 진짜 너무 좀 좋더라고요. 진짜 너무 느낌이 좋아요. 네, 요거는 랜덤 포카이고 이미 운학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 진짜 이번 운학이 포카가 다 여러분 레전드예요. 진짜 대박이에요. 실물을 봐야 돼요, 이거. 아이디 카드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자세히 보자면 진짜 신용카드라 해야 하나? 엄청 딱딱해요. 그래서 휘어질까라는 고민은 다른 포카들 말고는 딱히 이 아이디 카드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럼 아이디 카드는 다시 일단 소중하게 넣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 포카홀더는 진짜 꼭 어디다 넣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초보에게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자, 일단 키링이랑 포카홀더랑 쿠션이랑 이제 다른 포카들까지 다 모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팝업 현장에서 산 거는 이런 식으로 있고, 참고로 지금 위버스에 이미 2개를 더 시킨 상태입니다. 네, 저는 이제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했고 모두 모두 안녕! 마지막은 운학이 얼빡샷!